꿈을 꿨는데 친구가 까만 차에 치이는 꿈을 꾼 거예요.
오!
그, 어, 꿈에서.
그래서 친구한테 너 오늘 까만 차 조심해라 이렇게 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날 신호등을 건너고 있는데 이렇게 옆에서 모범 택시가 오고 있더래요.
음.
음, 음.
근데 당연히 불이 바뀌었으니까 자기는 한 발 뒤졌는데 순간 까만 차길래 섰는데 그 차가 완전 앞에서 신호를 못 봤었던 거예요.
음.
아. 그리고 배드파파의 손여은 씨가 일도 없이를
그래서 네.
아.
나와서 추셨어요.
네. 일도 없어 예전의 느낌 그때의 감정이 다 일도 없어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네네, 맞아요.
근데 그거를 우리 은지 씨한테 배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여은 언니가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어.
내가 좀 낯을 많이 가리는데 가가지고 제대로 출 수 있을까 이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언니 할 수 있다. 근데 바다 언니가 사전에 여은 언니랑 먼저 노래방을 갔더라고요.
어. 아하.
가서 일도 없어를 부르는 걸 듣고 야, 너
연습 많이 했구나.
아하.
라스 나가서 이거 하면 대박이겠다 이러신 거예요.
아하.
그래서 시작이 된 건데 언니가 못하겠다 하더니 끝에 막 아이돌 호흡하시고 막 끝에까지
음, 아, 잘하더라, 잘하더라. 어.
난리 났어.
이러고 웨이브까지 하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그것도 가르쳐 준 거야? 근데 이거 호흡 이런 것도 가르쳐 준 거예요?
솔직히 그렇게 크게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가르쳐
아.
잘하더라.
주면서 언니 할 수 있어라고 얘기하면서 속으로는 언니 괜찮을까 이게 좀 있었는데 너무 잘해서 예, 너무 뿌듯했어요 좀.
어. 어허. 잘 살렸네. 그분 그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맞아.
네, 정은지 씨가 이제 그 숙소 활동 이제 생활을 끝내고
그래서
아, 끝냈어 이제?
이제 독립했어요?
네네네. 네, 언제 독립했어요.
다 각자 집에서?
오.
아니면 본인만?
아, 두 명은 네, 초롱 언니랑 뽀미는 같이 살고 있고요.
음.
네, 저는 독립했어요. 혼자 살아요.
아, 나머지 다 독립하고.
독립.
어.
네네네. 그냥 너무 좋아요.
혼자 사니까 좋죠. 편안하죠. 음, 뭐 이렇게 좋아요?
네. 아, 저는 우선 일단 뭐라 그래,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 신경 쓸 사람이 없다는 거. 그러니까 그 전에는 좀 나만의 공간도 있었으면 좋겠고 뭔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짐은 늘어가고 공간은
음, 음.
맞아.
좁고 이러니까 특히나 샤워하고 나오면은 이렇게 제가 좀 뭘 걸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하.
근데 하영이가 항상 제가 샤워하고 막 나오면은 하영이 지나면서 우후 막 이러면서 제가 없는 줄 알고 나간 줄 알고 그냥 거실에서 그냥 편하게 그냥 안 입고 그냥 티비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문을 열고 나오면 하영이가 우후 막 이러니까
그걸 계속했어요, 그 친구가?
예.
아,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했어요?
꾸준히 꾸준히 되게 꾸준한 친구라 가지고
아, 아, 꾸준한 친구네.
보통 남자들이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아니, 보통 이제 한두 번 하고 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런
아, 여보세요.
예.
근데 남자들이 남자한테 후후 이래요? 이상하냐? 이건 얘기 들어보면 이상해.
아.
그런 게 많어.
남자들은 보통 어 아니면
네.
어.
애게 뭐 이 정도 아니야. 자, 정은지 씨도 우리 성대 부심이 있다고 성대 검사를 했는데 상위 일 퍼센트.
네. 아, 네. 네, 그게 맨 처음에 데뷔했을 때 이렇게 내시경 넣어서 하는 게 있어가지고 했는데 너무 희, 희고 곧다는 거예요.
음, 소리가 좋구나. 성대가 분홍빛, 선홍빛.
네, 그래서 상위 일 퍼센트라고 이 정도면 깎인 부분이 없이 이렇게
안, 못 붙어요.
예, 예.
일자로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소리 낼 때 딱 붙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딱 붙으면 제일 깨끗하고요.
근데 염증이 있으면 안 붙어.
맞아요. 되게 좋았어요.
정은지 씨 가족들 그냥 대화하고 있어도 싸우는 줄 안다고.
네.
경상도 줄 그렇지. 저희, 저희 집도 경상도라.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말투도 그런데 이게 목소리가 진짜 커요.
목소리도 그러니까 어.
그래서 저희가 야 이거 맛있다 이러는데
뭐라는데 뭐.
음, 아.
뭐 이렇게 엄마가 그래 뭐 그 뭐 정근지 뭐 같이 섞어 먹어라 이러면 그것도 막 싸우는 것 같고 아 엄마 좀 조용히 좀 해라 이러면 이제 아, 예, 그 그것도 크니까 이제 막
아. 그 목소리도 커 지금. 어.
그러니까 톤이 경상도가 좀 올라와 있어.
예, 이게 삼합이 되면 이게 엄청 시끄러운 거예요.
예.
그래서 한날은 제가 학교 끝나고 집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가
어.
음.
들리는데 알고 보니까 집에 창문을 열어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엄마 아빠 목소리가 아파트
음.
그냥 일상 대화.
단지에도 들리는. 네, 그리고 엄마 아빠 노래 진짜 잘하세요.
어.
네, 목소리가 그래서 노래방 가면 엄마 아빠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 정도로.
음. 음. 다 물려받은 거야, 물려받은 거야.
물려받았네. 물려받았어.
네, 그래서 이걸 너무 잘 알아요. 저희 엄마도 맨날 나는 뭐해 이러면 막 와.
정은지 씨 몸매가 그 운동으로 만들어진 그
아, 네.
음.
몸매요?
아, 네. 제가 원래 되게 통통했었어요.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아이돌이면 의상에 모, 맞는 몸이 되어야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여러 번 했었는데 건강이 진짜 안
음.
음.
좋아졌었어요.
그러니까 안 먹는 걸로는 힘들죠.
네, 그냥 뭔가 식이로만 조절하기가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노노노를 할 때쯤이었는데 이렇게 허리를 트는 안무 동작이 있었어요.
어. 아, 그거 있었어, 맞아. 예.
이렇게 세, 세포 분열하듯이 이렇게.
음.
제가 춤을 원래 서울에 올라와서 아이돌 준비하면서 처음 배우다 보니까 이 요령이 없는 거예요. 춤을 추는 거에 있어서.
음.
그래서 무작정 막 흔들다 보니까 이게 디스크가 생겨버린 거예요.
아.
아, 아.
그래서 양치질을 하려고 이렇게 양치를 하- 하려고 고개를 숙였는, 숙였는데 주저앉았어요.
어, 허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이게 예, 하마터면 세면대 머리를 박을 뻔한 상황이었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예.
그래서 처음으로 진짜 운동해야겠다. 원래는 저 그냥 숨 쉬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음.
저는 그냥 다른 거 뭐 운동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음.
어, 어.
근데 해야 되겠더라고요. 아니면은 내가 오래 활동을 못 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예.
지금은 체형도 많이 바뀌고
음.
어.
네, 너무 좋아요.
어릴 때 남다른 총으로 친구를 살린 적이 있어요?
제가 꿈이 좀 잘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
어, 다들 뭐.
네, 그래서 꿈을 꿨는데 친구가 까만 차에 치이는 꿈을 꾼 거예요.
오!
음, 그, 어, 꿈에서.
그래서 친구한테 너 오늘 까만 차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그날 신호등을 건너고 있는데 이렇게 옆에서 모범 택시가 오고
음.
어. 음, 음.
있더래요. 근데 당연히 불이 바뀌었으니까 자기는 한 발 뒤졌는데 순간 까만 차길래 섰는데 그 차가 완전 앞에서 신호를 못 봤었던 거예요.
음.
어, 어.
아.
그래서 칠 뻔했는데 까만 차라서 놀라서 순간 멈췄는데 그때 네, 예전에 또 아버지가 오토바이를
음. 음. 어.
어.
모셨는데 그때 새벽에 꿈을 꿨는데 오토바이가 누워있고 아빠가 병실에 있는 꿈을 꿨었어요.
어. 어, 어, 어.
근데 새벽길에 아빠가 배달을 가시다가
어, 어.
음.
눈길에
어.
어, 어, 어.
미끄러지셨더라고요. 근데 그 시간대가 꿈꾼 시간대랑 비슷하더라고요.
똑같고.
네, 그래서.
아, 이런 이미지를 좀 쌓아두면은 뭐 나중에 이제 남자친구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런 이미지를 알고 있으면 굉장히 무서워하죠.
<laughs>
예. 뭐 이러면 이제 알아서 이제. 어, 어.
꿈에서 내가 피눈물을 흘리더라.
어.
근데 요번에 공포 영화 찍으면서 좀 무서웠다고.
네, 진짜 무서웠어요.
음. 어떤 공포 영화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아, 영 점 영 메가헤르츠라고 D로 시작하는 사이트의 웹툰이었는데 약간 좀 각색이 되면서 신내림 받는 씬이 생긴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워낙 평소에 꿈 같은 것도 잘 꾸고 이러니까 하다가 진짜 신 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음.
아, 걱정됐구나.
생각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저도 모르게 막 뛰어버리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너무 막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제발 진짜
갑자기 막 촬영하다가 김구라!
갑자기 말이 막
그래서
뭐 어쩌라고.
트인
딴 사람으로 분했어.
뭐 어쩌라고.
아, 그래서 맨날 기도하면서 잤거든요.
어.
제발 그 씬 없어지게 해달라 제가 기도했는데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아, 그렇구나.
네.
하마터면 뛸 뻔했는데.
네. <laughs> 네.
야.
네, 뛸 뻔했어요, 진짜로. 그거.
우리 최초로 선녀 가수님이 나올 뻔했는데 말이죠.
아니 정은지 씨가 최화정 씨가 라스 가서 하라고 한 개인기가 있어요? 어.
네, 저 그 옛날에 호박고구마 한참 유행했었잖아요.
네. 음.
어.
음.
그때 라디오를 나갔었는데 그 성대모사를 듣고 너 어, 이거 라스 나가면 되게 좋을 거야. 꼭 해, 해보세요.
옛날에
나문희 씨.
이렇게 예, 예.
어.
아.
혼자서 하기가 되게.
음.
네.
파이팅.
아, 이 분위기에서 어떻게 해요? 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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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네.
아유, 정은지 아무거나 해도 돼요.
아, 아, 이순재 선생님.
아우, 짜긴 뭐가 짜. 하나도 안 짠데. 자, 어머니 물 좀 넣고 드시지 그러셨어요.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 봐요. 아니, 여기 앞집에 어. 철수 엄마가 그 고구마 호박을. 어머니, 호박 고구마요. 아, 그래, 호구. <laughs> 호구마요. 네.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아, 잘하네.
네.
아, 이순재 씨 것도 좋았어요.
연결 잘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저 나문희 선생님이 약간 이정섭 씨 같은 느낌.
아, 이순재 씨가 좋았어, 나는.